네, 안녕하세요. 김종호 바이블 스터디의 어, 김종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레위기에 나오는 다섯 가지 제사법 중에서 그 세 번째 시간 화목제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clears throat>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저희들이 배웠듯이 번제와 소제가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의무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던 반면에 이 화목제는 자신이 원할 때 드리는 선택적인 그런 제사였어요. 그래서 감사할 때 또 자원해서 소원 성취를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어, 제사가 화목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물은 암수 관계없이 소와 양과 염소를 화목제물로 사용했다라고 나옵니다. 이 번제는 새가 가난한 자들을 대신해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새도 제물에 포함을 시켰는데 화목제에서는 새가 빠졌어요. 이 화목제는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제물을 이렇게 먹었거든요. 근데 아마 새는 먹을 수 있는 그 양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화목제에서 제물의 종류에서는 제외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입니다. 화목제 의식을 보면은 첫 번, 처음에 한 다섯 가지 정도는 이제 번제하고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배드리는 자가 흠없는 소와 양과 염소를 하나님의 성막 앞에 회막문으로 가지고 와요. 그리고 나서 내가 가지고 와서 내가 그 동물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이것은 나와 그 제물이 동일시되는 동일시의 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예배자가 가지고 온 예배자가 그 동물을 잡고 이제 죽이죠. <clears throat> 그럴 때, 그, 그랬을 때 옆에 있었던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다가 단 사면에다가 뿌리고, 그 다음 또 예배자가 그 동물을 죽이고 난 다음에 가죽을 벗기고 토막을 내면은, 어, 이 제사장들이 이제 번제일 때는 가져다가 불에 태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번제하고 동일한데, 이 번제는 동물 전체를 하나님께 태워서 이제 먼저 연기가 하늘 위로 올라갔다, 하나님께서 흠향하셨다, 이렇게 나오는 반면에 화목제는 내장, 그리고 콩팥, 간을 덮고 있는 기름하고 어, 양 같은 경우는 꼬리의 기름까지만 태워서 이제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태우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제물 중에서 <clears throat> 가죽하고 또 이제 가슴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주고 이제 나머지 고기들을 예배자가 이제 먹는 것이 허용된 그러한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러니까 일부는 태우고 일부는 제사장한테 주고 나머지는 예배자에게 돌려줘서 그것을 먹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축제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번째인 화목제는요. 그러니까 식사로 종결이 된다는 거예요. 뭐 어떤 잔치를 베푸는 그러한 제사가 화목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이야 뭐 마트에 가서 정육점에 가서 고기를 원하는 만큼 살 수가 있었지만, 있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고기를 먹는 일은 아주 드문 일이었고 사치스러운 일이었어요. 근데 이 성경에서 이 화목제인 경우에 고기를 잡아서 먹을 때 그날 다 먹어라. 아니면 이제 극히 일부인 경우에는 다음 날까지 신속하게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뭐 그날이나 다음날 아침까지 빨리빨리 먹으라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을 이제 소나 양, 염소를 잡으면 이게 굉장히 많잖아요. 일부를 제사장한테 줬다고 하더라도 그걸 혼자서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또 자기 가족이 다 먹을 수도 없습니다. 근데 그날까지 다 먹으라고 한 것은 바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먹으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축제가 되고 이 화목제를 드릴 때는 잔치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웃과 함께 어울려서 식사를 하라는 거. 그럴 때 이 평화가 찾아온다는 거. 그래서 이 화목제라는 어원의 의미에 <clears throat> 이런 샬롬이라는 의미를 <clears throat> 이 화목제는 가지고 있어요. 어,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레위기 감사 예물일 경우에 고기를 제사 드린 당일에 모두 먹고 서원제, 자원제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린 경우에는 그 다음 날까지 먹어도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을 어기고 그 다음 날까지 먹으면 그 제사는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고 그것을 먹은 자는 오히려 죄를 당한다라는 경고의 말씀도 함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화목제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고기가 먹고 싶을 때 드렸던 제사가 화목제다. 대부분 그러면 즐거운 경우에 기쁜 일이 있었을 때 화목제라는 제사를 드렸다는 거, 그것은 마을 잔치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서 화목제라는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이어지는 이 식사는 여호와 앞에서 또 이웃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는 행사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화목제인 경우도 번제와 동일하게 단 사면에다가 피를 뿌리는 의식이 그 전에 동일하게 진행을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이 즐거운 일이 있는 경우에 화목제를 드릴 때조차도 어, 피는 죄를 상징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죄 사함, 죄 용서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된다. 항상 상기하고 있어야 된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콩팥과 기름 부위를 태워서 드렸다. 이건 하나님 몫이거든요. 근데 이 기름이라는 것은 또 구약성서에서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과 동의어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최상의 것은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 또 이제 내장을 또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 내장은 또 구약성서에서 마음이 있는 장소, 감정이 있는 장소를 상징을 해요. 그래서 이 내장, 콩팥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화목제는 언제 드렸냐? 이제 감사제인데요. <clears throat> 어, 환난에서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께 감사의 행위로, <clears throat> 감사의 표시로 화목제를 드렸다. 이 또한 자신의 죄를 또 고백하고 용서받은 후에 하나님께 감사로 드렸다는 거. 두 번째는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약속, 서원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서원이 이루어졌어요. 그때 또 하나님께 서원제에 속하는 화목제를 드렸다는 얘기입니다. 구약성서에서 이런 예들을 찾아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이제 도망가잖아요. 그럴 때 베델에서 야곱이 본 사닥다리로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때 하나님을 보고 나서 야곱이 이제 만일 나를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년 후에 돌아올 때 이 베델에 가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화목제 중에서도 서원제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의 엄마인 한나가 나오죠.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이제 서원을 사무엘상 일 장에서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셨을 때 한나는 세 마리 수소와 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엘리 제사장을 찾아와서 서원제를 드렸다라고 나와요. 이제 엄청난 제물과 화목제의 양을 놓고 보면 바로 한나의 남편이었던 엘가나가 이제 부자였다.
또 하나는 이 한나가 하나님께, 음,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얼마나 컸는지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자원제 할 때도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이 화목제라는 제사를 드렸다라고 나옵니다. 이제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짓고 추수한 다음에 하나님께 이제 화목제인 자원제를 드렸고, 자, 이 경우는 흠이 있는 제물도 허용이 되었다라고 레위기 이십이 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감사제와 서원제는 흠이 있는 제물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다라고 나옵니다. 신약성서에서 보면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제 주의 만찬 같은 경우가 이제 구약성서의 화목제와 좀 가까운 제도가 아니었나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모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마찬가지지만 이 이제 화목제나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coughs> 성서에서 <clears throat> 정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자가 된다. 이런 화목제가 즐거운 잔치 자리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또한 예배, 제사의 형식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제사에 참여하는 자는 언제나 정결해야 함을 신약성서에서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본인의 몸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낸 것을 우리가 번제라고 본다면 제자들과 함께 주의 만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이런 최후의 만찬은 화목제에 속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오늘날에도 이 성찬식을 이제 하잖아요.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그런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맡겨진 주께서 주신 사명, 사역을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헌신하고 어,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리는 기회로 삼아야 되는 것이 바로 이 화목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화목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